와이파이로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여기 이제 유심칩을 꽂았고요. 한번 여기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도심 12 골뱅이니까요. 이 기능을 눌러주시고 여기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시고 포트 설정, 그리고 3번 인터넷 설정, 여기서 와이파이 1번, 자, TCP/IP 설정, 검색, 그리고 내리면 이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다음 비밀번호 요거 도심 12 골뱅이, 여기 숫자, 영어, 현금을 누르면 이렇게 바뀌죠. 대문자 E, 그 다음에 소문자 E, 숫자 이렇게 바뀝니다. 먼저 대문자니까 소문자로 한번 해볼까요? 도심 D O S I M I M
아니면 좀 여기 전체를 그냥 원목으로
도심 숫자 12, 숫자로 해야 되니까 숫자로 바꿔야 되겠죠? 1 2 이렇게 골뱅이.
여기도 의자도 원목이니까.
그러면 골뱅이는 어디에 있나요? 여기 있네요. 골뱅이. 이건 대문자로 바꿔준 다음에 대문자로 바꿔준 상태에서 1번을 눌러주면 됩니다.
덧대도
골뱅이 잡아볼게요.
사람들 모양인가 보다.
자, IP.
일체감만 느끼셨으면.
자, 됐죠? 이제 결제가 될 겁니다. 연결됐습니다. 와이파이로 떴죠, 이게.